예, 오늘 본문 우리 디모데전서 일 장 우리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양심을 버리면 믿음은 파산한다. 양심을 버리면 믿음은 파산한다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참 오래 함에도 불구하고 신앙성장이 더딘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하나가 바로 우리 양심과 믿음의 관계입니다. 한 번은 두 분의 교회 다니는 어떤 분이 이렇게 물건을 사고 파는데 뭐 서로 조금 입장이 다르고 마음에 안 맞았는지 서로 화가 잔뜩 났습니다. 한쪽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장로인데 거짓말하겠냐고. 그러니까 다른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 안수 집사님이 저는 안수 집사인데 제 욕심만 챙기겠냐고. 그게 서로 말이죠. 살살 약을 올리니까 한다는 말이 장로 떼놓고 안수 집사 떼놓고 이야기합시다. <laughs> 그게 뗐다 붙였다 그게 가능한 건가요? 어. 그러니까 거래를 위해서 어, 믿음하고는 상관없이 또 어, 양심은 뭐 그냥 전혀 개의치 않고 해버린다는 거죠. 그죠? 어, 사실은 우리가 이 양심과 이 믿음이 굉장히 예민한 관계인데요. 우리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정립을 하게 되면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 참 양심을 버려서 다른 파산도 아니고요. 물론 사업이 부도가 나서 파산하는 것도 가슴 아픈 일이지만, 정말 슬픈 일이지만, 더 슬픈 일은 그렇게 신앙생활 오래 하고 믿음생활 잘하려고 애를 썼는데 그만 믿음의 파산 선고를 할 수밖에 없고 그냥 영적으로 타락하는, 오늘 본문에 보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요. 이 두 인물은 신앙의 지도급들입니다. 그죠? 오늘 말하면 직분자들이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이거든요.
또 바울이 지금 누구에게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고민하고 있나요? 평신도가 아니고 새신자도 아니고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영적 지도자 디모데에게 이제 바울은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져야 된다. 양심 버리면 믿음은 파산한다. 경고했던 것을 볼 때 우리 자신도 한번 돌아보면서 내 양심은 어떤가, 또 이 믿음과의 관계는 어떤가를 한번 돌아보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먼저 신앙은 그저 참 좋다, 기쁘고 마음이 평안이 있고, 또 어제 우리 참 윷놀이 하는 모습 볼 때 얼마나 행복한지 어, 되게 저도 보는 것만 해도 재밌더라고요. 어, 참 믿음의 식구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기뻐하고, 우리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말이죠. 온 성도들이 이렇게 때로는 우기는 모습 보여지고, 그죠? 뭐 다 그런 그 참, 어, 부분들, 어, 행복한 시간들 보냈는데요. 어, 신앙생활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어, 더 주님 기뻐하실 때도 살려고 할 때, 어, 참 영적으로 이렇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자꾸 우리 마음을, 어, 다른 곳에 빼앗기게 만들고 또 화나게 만들고 또 포기하게 만드는 그런 싸움이 있는데요. 어, 결국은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일까? 우리 육신의 소욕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모처럼 이렇게 점심을 먹고 이제 올림픽 공원에 이렇게 조금 운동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갔는데요. 아마 최대 아이들 같은데 남녀 학생이 이제 이렇게 그 코스 꽤 멀거든요. 막 이렇게 경사진 언덕을 올라가는데 한 여대생이 말이죠. 막 너무 힘든 거예요. 둘이 이제 아마 이렇게 돕는 언니뻘인데 뛰어 뛰어 막 그러면서 말이죠. 막 그냥 이렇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또 그냥 격려하면서 같이 올라가는, 아마 혼자 달렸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아마 그냥 포기하고 말이죠. 벤치에 앉아서 한참 쉬다가 또 갔겠죠. 우리 신앙생활도 그렇지 않을까요? 어? 서로 권면도 하고 이것 좀 하시라고. 그죠? 우리 신앙의 우리 경주도 혼자 하면 낙심이 되고 좌절이 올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말이죠. 항상 훈련도 같이 받을 때에 잘 패스할 수 있거든요. 혼자 하면은 깨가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은 영적 싸움인데 참 교회 공동체 속에서 우리 신앙생활 한다는 건 참 복된 그런 만남인 줄 압니다. 영으로 육신의 소욕을 다스리는, 그죠? 싸움. 두 번째는 누구와의 싸움일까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그죠? 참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그 자아, 어, 내 자존심, 내 생각, 내 기분, 뭐 이런 것들이 항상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것을 내세우고 싶고, 어, 기죽기도 싫고, 그래서 이것과의 싸움입니다. 어, 주님은 십자가 지기까지 복종하셨는데, 우리는 자신과의 싸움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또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인가 하면 말씀에 순종하는 싸움입니다. 우리 생각과 우리 기분과 우리 감정은 이렇게 하고 싶은데 주님 말씀이 생각난단 말이죠. 참 그것은 복된 시간입니다. 막 기분 나쁘고 이럴 때 말이죠. 퍼져서 말이죠. 그것만 그냥 생각나지 않고 항상 기뻐하라 그랬잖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랬잖아. 우리 이제 계단 올라가면서 어, 또 내려가면서 우리 지금 이렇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매일 아마 대여섯 번씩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마음에 입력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이렇게 계속 자극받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영, 영싸움에서 우리가 감정과 생각은 좀 다르지만 주님 말씀 그랬으, 말씀하셨으니까 나 그렇게 할래요. 그래서 항상 말씀이 그러니까 말씀이 결론되게 하는 우리 새해가 되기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싸움은 어떤 싸움이 되어야 될까요? 어, 그냥 기싸움이 되면 안 됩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 그냥 누가 이기냐, 누가 잘났느냐, 뭐 그거 그냥 우기는 그런 싸움은 부질없는 싸움이죠. 또 감정 싸움도 아무런 유익이 없죠. 그죠?
성경은 그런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고 그건 악한 싸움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어떤 싸움을 싸워야 된다고요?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선한 싸움 다 싸우고, 그죠? 의의 면류관 받아 쓰겠네. 또 우리가 마귀들과 싸울지라 우리 주님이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는가 보면은 우리가 죄에서, 죄악을 벗어버리고 주님 앞에 나갈 때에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려고 기다리고 계신다. 항상 우리는 이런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자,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우리 십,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어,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이죠. 이전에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은 바로 어, 바울이 디모데에게 교훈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따라서 선한 싸움에서 꼭 승리하면 좋겠다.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그 자체가 영적인 공격도 있고 쉽지 않은 과정이지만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된다. 그러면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필요한 무기가 있단 말이죠. 그 도구가 뭘까요? 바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믿음과 착한 양심입니다. 이 믿음과 착한 양심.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양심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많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양심은 누가 가졌나요? 뭐 다 양심을 가지고 있죠. 어, 양심이 없는 사람이 있나요? 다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이죠. 율법의 말씀을 주시기 전에는 어, 그들이 어떤 지침을 따라서 살았다고요? 양심의 법을 따라서. 그 양심은 하나님께서 말이죠. 잘못하면 양심에 꺼리끼고 가책이 되고 하나님이 주셨거든요. 물론 그 양심이 무디어지고 또 문제가 생긴 것도 사실이지만 그 양심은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많이 더럽혀졌는데 여기서 말하는 착한 양심은 어떤 양심일까요? 마음을 착하게 하고 마음을 좋게 하는 그런 양심만을 의미할까요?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은 마음을 착하게 갖고 선하게 갖는, 갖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게 맞습니까? 틀립니까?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은 유교에서 가르치는 교훈이고요. 뭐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성경이 말씀하는 양심은 거듭난 양심입니다. 우리 자신의 죄를 말이죠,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거듭난 양심. 자, 그 양심이 어떤 양심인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우리 뒤쪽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았는데 피 뿌림을 받았죠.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예수 믿기 이전에, 이전에 우리 양심은 우리가 착하게 살고 그렇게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악한 양심이라는 거죠. 주님을 모르는 양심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하나님 모실 때는 악한 양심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악한 거거든요. 그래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음받는, 그래서 거듭난 양심이 착한 양심이고요. 또 이 양심은 우리 디모데 전후서에 보면 선한 양심입니다. 우리 에이치엘 멘켄이라는 사람 말이죠. 선한 양심은 뭔가 누군가 보고 있다는 그 내적 음성입니다. 아무도 안 보는데요. 누군가 보고 있습니다. 그 누군가가 어떤 분일까요? 위에 계신 분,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요셉이 그 우리아의, 요셉이 말이죠. 보디발의 아내가 말이죠. 그 유혹할 때, 참 피 끓는 청춘 아닙니까? 그 유혹을 어떻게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유혹하는데 어떻게 극복합니까? 단 한, 한 가지죠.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까? 지금 하나님 보고 계신데. 욥도 마찬가지거든요. 내 눈과 내 눈, 눈과 약속을 맺었는데 나는 처녀한테 주목을 안 하려고 나는 약속을 했다.
눈과 언약을 맺었다는 거죠. 하나님을 의식하는, 정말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 자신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고 행동하고 하나님의 귀를 의식하면서 말하고, 하나님 지금 듣고 계신데, 하나님 지금 보고 계신데, 어떤 분 그러더라고요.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하나님 눈 좀 감아주세요. 하나님 뭐 눈, 뭐 마스크 쓰는 분이십니까? 예? 눈 가리기를 하시는 분입니까? 다 보고 계신데 우리의 마음까지도 익히 아시는 분, 분이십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켈빈 주석에는 이렇게 예를 들었다고요. 천둥 소리가 왜 나는지 아십니까? 천둥 소리는 말이죠, 물이 그곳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서 부딪혀갖고 나는 소리가 천둥 소리래요. 그죠? 우리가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죠? 그렇게 하기 싫으니까 우리 생각대로 할 때 하나님께서 양심을 통해서 너 그러면 안 되잖아. 그건 아니지. 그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참 귀한 표현인데요. 어, 사단은 어, 늘 우리에게 참 도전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 생각나도 그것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 그런 그쪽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구원의 표가 뭔지 아십니까? 네, 구원의 표가 뭘까요? 우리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아, 내가 구원받았는지 확실하게 이렇게 증거해주는 표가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뒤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강권이라. 어, 이전에 성경 번역을 보면 이 구원의 표가 뭔가 하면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다. 그죠? 우리의 선한 양심이 말이죠, 늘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정말 이 사랑의 관계는 어떤 것입니까? 사랑하는 대상을 향해서 찾아갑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를 사랑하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던 그분을 향하여 우리 양심이, 우리 마음이 그분을 찾아갑니다. 계속 찾아가고 있다면 그분은 구원받은 표죠. 표가 확실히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양심을 버리면 믿음은 파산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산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어, 혹시 시간 관계상 제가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언급을 못할까 싶어서 미리 조금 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탄에게 내어줬다. 어, 이 말씀을 우리가 해석하고 깨닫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서 말이죠, 이 후메내오와 알렉산더 이 두 사람을 말이죠, 사탄에게 내어줬을까? 어? 어, 이, 지금 이 사탄에게 내줬다는 의미가 뭘까요? 그냥 사탄에게, 너 사탄에게 가라. 어, 그냥 너, 어, 뭐 그런 뜻일까요? 서, 서신서에서 말이죠, 사탄에게 내줬다는 것은 그런 뜻이 아니고요. 출교했다는 겁니다. 징계했다는 거죠. 징계의 목적은 회개하고 돌이켜서 회복시켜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뭐 육신은 멸하고 사탄에게 내줬다. 그 의미도 지난번 말씀드렸죠. 그 의미도 해석이 어려운 건데요. 우리 하나님은 육신과 영혼이 이원화시키는 분이 아닙니다. 그죠? 육신을 때려서라도 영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기회를 주는 겁니다. 자, 이왕 말씀드린 김에 우리 후메내오와 이 알렉산더, 디모데후서 이 장 십팔 절에는 조금 이렇게 다른 인물이 또 나오는데요. 우리 한번 그 부분 보겠습니다. 도대체 뭐를 잘못했나? 디모데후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예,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간 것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죠? 여기서 보면 그들이 이렇게 양심을 버렸다는 것이 이제 뭘 버렸는가를 보면은 진리를 버렸다는 겁니다. 그죠? 자꾸 진리 말씀이 생각나는데 그것을 자꾸 거부하고 내 생각대로 자꾸 고집을 피운단 말이죠. 그것이 고의적으로 습관적으로 이렇게 반복되는, 그래서 이 양심을 버렸다는 것은 우리 양심이 자꾸 진리를 말이죠, 이렇게 누르고 진리를 버릴 때, 자, 대표적인 케이스가 우리 로마서 일 장에 잘 언급되어 있죠. 우리 로마서 일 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그죠? 어, 불의로 뭘 막는다고요? 진리를 자꾸 막는다는 거죠. 어? 우리 신자들은 진리로 불의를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거꾸로 자꾸 불의로 말이죠, 진리를 자꾸 막아선단 말이죠. 어. 자, 이런 것이 습관화되면 어떤 문제가 부딪히는가 말이죠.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신앙생활도 오래 하고 은혜도 체험하고 그랬는데 아, 내가 살아가는 모습은 허망하고 말이죠. 이래 살아서 뭐하나, 이런 생각이 자꾸 우리를 지배하는, 이것은 말이죠, 자꾸 진리를 밀쳐내서 그렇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죠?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양심을 버리면 믿음 파산하는 것이 어떤 건가 하면, 우리 죄를 품고 말이죠, 그걸 자꾸 죄를 오랫동안 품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벗어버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걸 자꾸 끼고 산단 말이죠. 그걸 벗어버려야 되는데, 어, 그럴 때에 이제 양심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잘못을 하고 말이죠, 처음 딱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그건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의 이 양심의 구조는 말이죠, 처음 딱 이렇게 뭘 했을 때 불현듯 생각나는 거 있죠. 그건 놓치지 마십시오. 제가 이전에 아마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말이죠, 버스랑 이렇게 접촉사고가 나서 죽을 뻔했던 그 우리 집사님 남편이 불현듯 오토바이하고 버스가 충돌될 때 말이죠, 불현듯 생각나는 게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 멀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그런 사인이구나. 그러고 나서 한 달 후에 이렇게 뭐 좀 어떻습니까 하니까 말이죠, 어, 진짜 그 순간 내가 잘 피해서 그렇지 하마터면 죽을 뻔했다고. 믿음에 대한 생각은 어디든지 가버리고. 그래서 그 부분, 그런 부분들은 말이죠, 이렇게 기록을 해두고 말이죠, 두고 두고 그것을 내 삶의 교훈으로 삼으셔야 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사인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놓친단 말이죠. 우리 영적으로 민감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이 부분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는구나. 내가 정신 차리고 어, 이제는 끊어버려야 되겠구나. 사인을 줍니다. 근데 이것이 계속 방치되면 양심이 무디어지시죠. 그래서 오히려 우리 신앙생활 오래 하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채 그냥 듣기만 하고 끝나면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그냥 말씀에 순종하는 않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음이 딱딱해진다는 거죠. 굉장히 안 좋은 그런 상태로 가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믿음은 파산하고요. 또 후미내 알렉산더처럼 주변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악성 종양처럼 막 퍼져나가는 그런 자리에 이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